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플로버의 미소지기 프로미스나인입니다. 네, 저희가 이번 활동을 fun으로 하고 있잖아요. 노래 잘 듣고 있나요? 네. 그래서 플로버 분들을 더욱더 fun하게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특별한 미소지기 이벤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아니, 곧 시간이 남지 않아서 간단하게 추첨 이벤트를 진행해보려고 하는데
추첨을 할 거예요. 여기 첫 번째 열이 A열이잖아요. 맨 뒤 열이 무슨 열이죠?
N.
N열. 아. 네, 그럼 멤버들이 알파벳과 숫자를 조합해서 당첨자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 명씩 얘기를 해볼까요?
숫자는 몇 가지 있어요? 여러분, 숫자? 16. 저는 2열 6? 네, 2열 6. 네, 있나요? 어디? 와! 어디요? 손 한번 이렇게 번쩍 들어주세요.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는 N열에 몇 번? 15번, 16번까지 있다고요? 16번!
우와, 저기! 와, 축하드립니다.
저는 G열에 럭키 세븐!
드세요?
와! 축하드립니다.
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우리 언니 바쁘다.
저는 축하드립니다.
F열 한번 전달해 줄 수 있어요?
A열에 8! 누구예요? 아니야, 8 없어?
A열에
9!
축하드립니다.
저는요, N열까지요? H열에 5번. 없어요? C열에 10번.
와! 안녕하세요. 축하해요. 저죠? 저는요. 저는 G열에 12번. 오! 축하합니다. 행운아예요.
아, 전가요? 저는 뭐뭐 안 나왔지? 여기.
뭐라고요? 뭐라고요? 나 K 들렸는데.
I 안 나왔어요. 저는 K열에 미안해요. K열에 13번. 오!
저는 숫자 먼저 말할게요. 9번.
그리고 9번에 앉으신 분들.
아, 요 라인이구나.
아.
자, 과연 이 중에 누가 될 것인가?
J. J 9번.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네, 이렇게 해서 너무 아쉽지만 9분의 당첨자가 나오고 끝이 났습니다. 너무 슬퍼하지 마요. 그래도 오늘 이렇게 행복한 이벤트 열어서 또 다른 추억을 만들 수 있었으니까. 근데 저는 오늘 영화를 함께 못 봐서 너무 아쉬운데 다음에는 정말 꼭 영화를 같이 보는 이벤트도 한번 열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플로버 내가 너랑 영화를 왜 봐? 난 너랑 영화 찍을 거야.
그럼 넌 영화 찍고 그 영화 우리 같이 봐요.
아, 그럽시다.
여러분 이제 영화가 끝나고 퇴장하실 때 오늘의 추억할 만한 포토카드를 드릴 예정이니까 저희를 닮은 키키 재미있게 보시고 행복 배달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이벤트 열었는데 저는 저희가 이제 데뷔하고 팬분들 만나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플로버 분들이랑 하나하나씩 뭔가 얘기했던 거를 현실로 이뤄나가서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앞으로 있을 언젠가는 제가 꼭 엄청 오랫동안 말했던 프롬 미식회를 꼭 저는 한번 <laughs> 하고 싶고요.
좋아요.
네, 앞으로 그러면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 또 하고 싶은 멤버들 자유롭게 얘기하세요.
저도 프롬 미식회를 꼭 하고 싶고 정말 맛있는 고기를 다 같이 구워가지고 꼭 먹는 날이 왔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그쵸? 네! 그리고 오늘 너무 진짜 많이 와주셨는데 진짜 너무 이렇게 다들 저희 보러 여기까지 와주셔서 감사하고 특히 재밌게 보세요.
아, 우와. 여러분! <laughs> 영화 재밌게 봐요.
네, 그럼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진짜 감사드려요. 자리 채워주셔서. 예, 영화 재밌게 보세요. 재밌게 보세요.
자면 안 돼요.
눈 딱 뜨고 봐요.
고마워요.
저기 커플석에 우리 9명 다 같이 앉을 수 있지 않을까?
고마워요.
고마워요. 재밌게 봐요. 재밌게 봐요. 모두 힐링하고 가요. 알겠죠?
안녕.
줄거리 물어볼 거예요.